여러분, 참 안타까운 모습 아닙니까? 이 사람에게는 집도 있고 이웃도 있고 붙잡는 가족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뿌리치고 동굴 무덤 속에 들어가 삽니다. 고대 중동 지방의 무덤은 한국과 달랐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시신을 관에 넣습니다. 땅을 파고 묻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작은 언덕 같은 봉분을 만들어 놓지 않습니까? 땅을 다시 파 헤치지 않으면 무덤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무덤은 자연 동굴이나 일부러 바위를 파서 만든 동굴을 무덤으로 사용했습니다. 염을 하고 시신을 얇은 천에 싸서 그 동굴 안에 들여놓고 입구를 돌로 막았습니다. 짐승들이 들어가서 다른 짓을 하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그러니까 입구에 있는 돌만 살짝 옮겨 놓으면 누구라도 무덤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바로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집이 싫고 사람도 싫고 그래서 무덤에 와서 시신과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어릴 때 공동묘지를 무서워하면 어른들이 흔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야, 이놈아, 산 사람이 무섭지 죽은 사람이 왜 무서워? 가족들이 안타까워서 집으로 데려옵니다. 무덤으로 가지 못하도록 발에다가 나무 틀로 묶습니다. 소용없습니다. 온몸을 쇠사슬로 묶어놓습니다. 소용없습니다. 힘이 얼마나 센지 다 부수고 다 끊고 다시 무덤으로 갑니다. 밤낮 가리지 않고 소리를 지릅니다. 날카로운 돌로 칼을 만들어서 자기 몸을 갈기갈기 찢어놓습니다. 이제는 누가 곁에 다가오는 것까지 경계합니다. 사람만 보면 멀리서 소리를 지릅니다. 제발 나를 그냥 놔둬라. 나를 괴롭히지 말아라. 어느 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이 지방으로 오셨습니다. 이 사람이 멀리서 예수님을 보고 똑같은 행동을 합니다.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제발 나를 괴롭히지 좀 마시오.
맥스 루케이도의 책에 보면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스물여덟 살 청년이 하나 있었습니다. 대학도 졸업하고 운동으로 다져진 아주 단단한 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족을 비롯한 주변 사람들이 이 청년을 모두 좋아했습니다. 실력도 있어서 여러 회사에서 스카우트 제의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은 보기와는 다르게 속에 깊은 갈등을 겪고 있었습니다. 과도한 경쟁과 미래에 대한 염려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이월 비 오는 어느 날 이 청년이 플로리다주 자기 집 뒷문을 열고 나간 다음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에릭이라는 이 청년은 속에서 들리는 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텍사스 안토니아시 도로 주변으로 가서 거기서 쓰레기를 줍도록 해라. 그 후 텍사스 십 분 프리웨이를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늘 넉마를 입고 깡 마르고 키가 큰, 또 턱수염이 덥수룩한 이 청년을 늘 볼 수가 있었습니다. 십육 년 후 에릭의 누나 데비가 에릭처럼 생긴 사람이 있다는 연락을 받고 텍사스로 갑니다. 에릭은 말기 암 상태에 있었습니다. 길거리에 웅크리고 있는 그를 사람들이 발견하고 병원 응급실로 데려갔던 것입니다. 카운티 검사는 누군가가 이 사람을 찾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인터넷을 다 조사하다가 데비와 연결이 된 것입니다. 에릭은 누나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주스를 줘도 음식을 줘도 강한 적대감을 보이면서 거부했습니다. 데비는 남편에게 양해를 구하고 두 아이에게 홈스쿨링을 하면서 에릭 곁에 남았습니다. 그러나 상황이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누나를 알아보지 못할 뿐더러 누나가 주는 것이라면 음식이든 음료든 다 거부했습니다. 심지어 말을 거는 것조차 피하고 자기 집은 주차장 빈터니까 그리로 가겠다고 고집합니다. 자기한테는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누구의 모습입니까? 바로 우리 자신들의 모습입니다. 어느 누구의 말도 듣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의 간섭도 듣기 싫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경쟁자이고 나에게서 빼앗아 가려는 것들 뿐입니다. 오로지 내 속에서 나오는 내 말만 들으려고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자신을 상하게 하고 자신을 죽게 하는데도 그것을 모릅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우리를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이기심의 마귀를 끊어버리고 진정한 삶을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해야 하는 이유인 줄로 생각합니다.